신호정비입니다. BMW 앞범퍼 하나 탈착 도장입니다. 하단에서 탁송해서 왔고요. 지금 요거는 삼백오십사라는 색상 코드입니다. 차주님이 색상에 대해서 잘 맞춰달라고 얘기를 하셨고, 삼백오십사는 이런 식으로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도색은 요 칼라들 다 알아야 돼요. 이게 정면, 측면 전부 다 색깔 다 다르거든.
기존에 도색했던 시편들이 되게 많습니다. 특히나 은색은 정면, 측면, 밝은 곳, 어두운 곳에서 보이는 각도마다 차이가 워낙 많이 나기 때문에 예민한 색상이고요. 요거는 색상 코드는 원래 비엠더블유는 조수석 문을 열었을 때 센터 필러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는 보네트 안에 있습니다. 삼오사. 이것들을 보면 이천십 년도 초반대에 있는 비엠더블유들을 보면 본네트 안에 있는 경우가 많고요. 요새 나오는 차들은 대부분 보면 이쪽에 여기 센터 필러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대한 색상 잘 맞춰서 도색을 하려고 합니다. 신호정비입니다.